자료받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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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료받기. 도대체 어떻게 받으라는 거지? 노란톡, 까톡, 문자, 전화, 따릉따릉, 로 자료 요청. 지금 당장 자료 주세요. 실전 매매, 안정 수익으로 가는 프레시한 자료집. 아, 갖고 싶다.
오늘도 사실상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 많이 연출이 됐었습니다. 그죠? 시장 전체적인 흐름이 코로나십구의 그 공포감 때문에 오늘 혹시라도 시장이 정점을 찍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 또 불안감 굉장히 많았습니다만 삼월 이후에 지금까지 그나마도 잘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글로벌 시장 전체가 코로나십구를 이겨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각국의 정부부터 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긴 합니다만 패닉 상태에 빠지시기보다는 또 너무 뇌동매매에 빠지셔서 변동성 큰 종목군들만 보시기보다는 일단 주력주에서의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구성, 이 부분을 먼저 채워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에는요, 대형주들, 특히 시장을 견인해왔던 전기전자 업종, 그리고 화학업종의 엘지전자, 이런 부분의 흐름이 좀 주춤거렸고요. 또 셀트리온 삼형제도 예상 외로 좀 저조했습니다. 근데 십일월 말부터의 흐름을 감안한다면 셀트리온 삼형제 눌림폭의 흐름 오히려 굉장히 긍정적이었다. 다음 주에 뭐 다시 사상 최대치의 고점을 향해서 움직임 주면 되겠죠. 자, 아쉬운 부분이 많았던 그런 일주일간의 흐름, 그렇지만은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라는 부분, 그 부분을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 시장 상황 보면서. 자, 전체적인 흐름 놓고 보시면 어때요? 다우지수의 경우 어? 월봉의 크기가 제한적이에요. 십이월 달 월봉의 크기가 제한적이라 이거 정점에 달한 거 아닌가요? 이런 생각도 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죠. 어, 십일월 달에 변동성이 월등히 컸었다라고 하지만 요 라인, 이 고점을 이제 막 벗겨놓은 상태이고 또 만약에 이번 달에 추가적인 급격한 강세가 연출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년부터 해서 연초 랠리 이어갈 수 있죠. 지금 흔들릴 것 같지만 절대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들. 이게 미국의 흐름뿐만이 아닙니다. 글로벌 시장이 전체적으로 그래요. 지금 미국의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고요. 코로나십구에 대해서도 백신이 계속 나오게 됨으로써 이제는 코로나십구 좀 아쉽지만은 지금 현재 국내 상태가 좀 아쉽긴 합니다만 또 안타깝긴 합니다만 이겨낼 수 있다 쪽의 기준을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시장을 견인해서 움직일 수 있는 한국전력의 경우에 어떻게 됩니까? 전기요금을 인상하는 쪽으로 지금 가닥을 맞춰놓고 있죠. 그렇게 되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한국전력의 전기요금 인상에 대한 부분 옆으로 조금 틀어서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경기가 어렵긴 하지만은 전기요금을 인상을 하더라도 전체 물가에 또 전체 서민들 삶에 크게 어려움을 주지는 않는다라는 판단이 연출된 거죠. 내년에 글로벌 시장의 전체적인 경기 동향은 긍정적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후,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도 어떻게 됐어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미국에서 금리를 올렸습니다. 금리를 올릴 만큼 경기 지표가 개선이 돼 있었고 이 년 동안 금리를 점진적으로 계속 올렸었죠. 그 이후의 흐름입니다. 지금 기준에서도 일단은 뭐 미국 쪽에서 아 이천이십삼 년까지 금리 안 올릴 수도 있다. 그건 안 올릴 수도 있다는 거고 지표가 개선되는데 안 올리면 오히려 버거운 수준이 될 수가 있죠. 결론적으로 지금의 흐름 잠시 멈춰져 있다 할지라도 모든 불확실성의 해소와 함께 탄력적인 흐름은 지속될 수 있다. 특히 대만의 흐름이 어떻습니까? 기술주 위주의 대만의 흐름이. 기존에는 대만 증시 언급도 안 했었죠. 근데 지금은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시장을 견인해오고 또 기술주들이 시장을 견인해오고 산업 자체가 바뀐 것이 확연하게 드러나고 있는 지금의 시점에서는 대만의 흐름도 놓고 보시는 겁니다. 거기에 국내 증시 어떻습니까? 국내 증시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어제보다는 조금 나아요. 어떤 면에서요? 어제는 일 퍼센트 가까이 밀려 내려갔었다라고 한다면 오늘은 그렇게 밀려 내려가는 부분은 제한적이었다는 거죠. 다만 전기전자 업종이 오늘 장중 내내 눌림목, 그나마 삼성전자만 강보합권의 공방을 계속, 그리고 종가에 좀 눌린 게 아쉽습니다. 어제 기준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하이닉스가 일단 어제 일 퍼센트 이상의 강세. 근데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아쉬움이 남는다는 거예요. 어떤 부분이 전기전자 업종이 밀린 것도 아닌데 주간 단위에서의 흐름이 옆으로 횡보고 거의 뭐 도지 양상 속에서 변동성이 안 나온, 그러니까 에너지를 응집하고 있는 것이 와, 힘 센데 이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원체 의약품 쪽에서의 변동성, 의약품 쪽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이 종목군들이 시가총액 극대형주들이 멈춰있는 상황 가운데서 나머지 종목군. 그렇다고 우리가 놓친 건 아니죠. 오늘 대웅, 대웅제약 추가적으로 곰돌이 형제. 우와! 채팅방에 일단 한번 넣으셔야죠. 그러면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어제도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했더니 세상에나 단기과열 지정 예고에 들어가 있던 대웅제약이 오늘부로 풀려버렸어요. 그렇게 되면서 그냥 개장초에 보합에서부터 쫙 뻗어올라와서 상한가까지.
자, 갑니다. 곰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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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돌이. 그렇게 해서 월요일날 곰돌이와 함께 우리 종근당 종종종종종 땡땡땡땡땡 에, 이쪽에서 그냥 또 추가적인 변동성 나오면은 회피하겠죠. 다만 오늘은 윤정두가 힘이 없어요. 목소리도 힘이 없어. 왜? 수요일까지만 해도 아주 강력하게 인바이오, 엔젠바이오, 무슨 명신산업 전부 잡아드리고 대웅, 대웅제약 다 잡아드렸는데 어제 오늘부터는 약간 삐딱한 것 같아요. 물론 교육받으신 분들이 그냥 곰돌이 다 잡아내시고 한 시 이후에 종근당 종근당 땡땡땡 종종종 뭐 이렇게 해서 다 잡아내시고 명신산업 상한가예요. 난리가 났는데 아니 주력주에서 신나야지 그 난리도 쫓아가는 거죠. 주력주에서 딱 멈춰져 있으니까 거기다 그냥 이번 주에 삼성전기 시간에서 막 폭등 나오고 사상 최대치 신고가 나오고 얼마나 행복했어요. 근데 눌림목이 나와버려서 삼성전자 일 퍼센트대 눌림, 하이닉스 이 퍼센트 수준의 눌림, 그리고 삼성전기 삼 퍼센트 수준의 눌림, 엘지전자는 뭐 고만고만한 위치. 남들이 들으면 웃죠. 상한가, 하한가 막 변동성 그 큰 장에서 전기전자 업종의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눌림 때문에 아우 속이 상해요. 이렇게 얘기하면 남들은 웃죠. 근데 이게 정상이라는 거예요. 이게 정상이라는 거예요. 아니 무슨 시장에서 뭐 맨날 대웅제약 곰돌이에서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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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아니 그럼 건물 몇 개씩 올렸겠네. 십이월 달에만 건물 한 다섯 개 샀겠네. 불가능하죠. 그 변동성 속에서는 오늘 종근당 홀딩스, 종근당 바이오 어떻게 했어요? 쭉 뻗어 올라와서 이십육 퍼센트씩 막 팡팡 치고 가다가 종가가 칠 퍼센트, 이 웃으면 안 되는데 그 변동성을 어떻게 다 감당합니까? 그래서 그런 기준에서는 일부만 접근할 수 있다. 그 일부 접근도 주초처럼 인바이오 우와 상한가입니다. 이틀 만에 뭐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 이러면 행복한데 주력주에서 요게 조금 멈칫하다 보니 근데 어떻게 돼요? 그만큼 에너지를 응집시켰다. 그 에너지가 이제 터져나올 수 있다. 지금 보시면 유가증권 시장의 월봉 어때요? 우와! 점진적으로 맨 처음엔 요만큼 요만큼 있을 때는 에이 이거 조정받을까 눌릴 거야 순환성 나올 거야 무슨 얘기예요? 거기에 전기전자 업종 또 LG화학 어떻습니까? 요 두 달 동안에 요 두 달 동안에 전기전자 업종 LG화학 시가총액 일, 이, 삼 위 어땠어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랠리가 나와버렸죠. 한 달 보름 만에. 거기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까지 사상 최대치 신고가. 거기에 자동차 업종도 뭐 긍정적인 흐름. 결론적으로는 요 시장의 흐름을 끌고 올라온 전기전자 업종의 흐름은 지속될 수밖에 없다. 만에 하나 삼성전자가 십 퍼센트 수준의 조정이 나와버리게 되면 고점 대비요. 그렇게 되면 칠만 원이 이탈되겠죠. 그렇게 되면 전체 시장의 포인트, 조정 포인트는 최소 백오십 포인트에서 이백 포인트가 빠져버립니다. 어우, 대표님 순환성의 흐름 나오지 않을까요? 순환성의 흐름이라는 거는 횡보 양상의 시장에서의 흐름이 순환성의 흐름이에요. 그죠? 업종별로 고점에 부딪히고 밀려내려고 업황의 개선폭이 없는 상태에서 순환성의 흐름. 지금은요. 사상 최대치의 고점 행진을, 이런 고점 행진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주도 업종이 끌고 가는 거지. 다시 얘기하면 이천 년 이후에 이천삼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시장 삼백 퍼센트 오를 때, 그때 조선업종 삼십삼 배 오르면서 그러면서 시장 견인했죠. 마찬가지입니다. 차화정 랠리 때 시장 백오십 퍼센트 오를 때 자동차, 화학, 정유 일곱 배에서 열네 배 올라오면서 시장을 견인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은 박스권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죠. 이천십오 년 이후부터 해서 본격적인 랠리가 나왔죠. 그 흐름 속에서 이렇게 올라올 때 유가증권 시장으로 봐요. 유가증권 시장 이렇게 올라올 때 전기전자 업종이 이렇게 땡깁니다. 유가증권 시장 삼십 퍼센트 올라올 때 전기전자 업종 백십육 퍼센트, 네 배 수준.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유가증권 시장 얼마? 사십 퍼센트대 강세일 때 전기전자 업종 이백이십 퍼센트대 강세. 여기서의 흐름 마찬가지죠. 뚫고 올라가 주니까 시장 올라오고 나머지 부분은 어떻게 돼요? 나머지 업종군들까지 오죠. 어, 그거 순환성 아니에요. 순환성이 아니라 나머지 업종은 가격 반발력의 수준. 거기에서 앞전 고점 라인들을 넘겨줄 수 있느냐. 실적 개선폭이 있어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느냐. 한국전력처럼 전기요금, 펀드멘탈 개선폭이 있어서 외국인 기관이 사주느냐. 그것이 공매도 상환이 됐든 추세적인 부분이 됐든 이십삼 일 날 아이알 이후에 추세적으로 강세를 띄워줄 것이냐. 이런 부분들 거래 대금에서 답이 나오겠죠. 그것만 해결될 수 있다면 한국전력도 이제는 대바닥주가 아니라 이제부터 본격적인 펀드멘탈 개선과 시세가 나오는 종목으로 들여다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의 시황을 잘 보시면요. 이러한 결과가 나와요. 어떤 결과? 실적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되고 이제는 변동성 매매가 아닌 이런 실적이 나오는 삼성전자 사십육 조, 하이닉스 팔 조 이러한 실적을 들여다보면서 어? 수급이 지금 어떻게 돼 있을까? 이러한 흐름과 함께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지수가 이렇게 강세를 띠고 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마어마한 강세였어? 이 강세에 전기전자 업종이 우리나라가 더 많이 올랐었는데 요 이후에 디커플링 상태에서 요걸 지금 따라잡고 있어? 어? 그럼 같이 움직일 수 있겠는데? 그러한 자신감이 있어야 아이티에 대한 이러한 랠리 부분들, 예? 교육받고 귀에 쏙쏙 들어오고 음, 의약품에 대한 제약바이오에 대한 변동성은 이제는 조금씩만 대처해 나가자. 요만큼씩만, 요만큼씩만 들여다보자. 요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기준에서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들여다볼 수 있는 게 아, 오래간만에 센트럴모텍인데 이제 막 거래대금 터진 거예요. 이제 막 거래대금 터진 흐름이 추가적으로 움직일지 한번 들여다보는 거고요. 그죠? 그래서 이 차 전지 종목군들도 한번 다 이렇게 들여다보는 거고, 거기에 오늘 어떻습니까? 뭐 현대바이오 같은 시장 조치 좀 있어서 우리가 한 발짝 뒤로 물러나 있죠. 오늘 기준에서 휴마시스도 이제 막 빵 터져준 거예요. 기존에 좀 들여다보고 있었지만 우리는 관망이었죠. 그러면 십이월에 들어서 여러분들 계속 교육해드리는 게 뭐예요? 종근당이라네. 종근당.
오늘 한 시 이후에 빵 터졌는데 만 천 명의 여러분들 선배분들 미리 들어와 계신 분들 종종종 땡땡땡. 자, 채팅방 한번 가십시다. 종종종, 예, 종근당 삼형제, 셀트리온만 삼형제 있냐? 종근당도 삼형제 있다. 종종종 땡땡땡 한번 가시죠. 종종종 땡땡땡, 종종종 땡땡땡. 그렇게 해서 오후장에 막 밀고 올라왔는데 만약에라도 월요일 날 다음 주 초반에 거래대금이 같이 움직여준다면 종종종 땡땡땡에서도 그냥 대웅 곰돌이 형제처럼 그냥 막 폭등 랠리가 연출될 수 있죠. 이것을 여러분들께 폭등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벌써 이미 십이월 달 또 그 이전부터 사 분기에 교육을 다 해드렸잖아요. 녹십자, 종근당 바이오, 종근당, 거기에 대웅, 대웅제약, 으아, 짝짓기 매매. 그게 뭐냐고요? 같이 움직이겠죠. 같이 움직이는 모습의 흐름. 자, 이렇게 열심히 능동적으로 움직여 주셔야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오늘 이런 쪽에서 대웅제약 같은 경우도 오늘 아니 시장 조치가 풀려 있어요, 세상에. 그렇게 되면서 보합에서부터 그냥 상한가까지 빵! 어마어마했죠. 이러한 흐름들을 거래대금 최상위 종목에서 다 잡아내실 수 있어야 돼요. 거래대금 최상위 종목에서. 그리고 어떻게? 시가총액 일조 이상짜리 종목에 이런 명신산업 같은 종목에 지난주 어떻게 했어요? 포인트 모바일, 신규주에서 포인트 모바일 오 거래일 중에 삼 거래일 상한가 같죠? 명신산업 어떻습니까? 이번 주에 상한가 안착만 두 번, 장중 상한가 한 번, 명신산업도 삼 일 상한가 같죠. 예? 포인트 모바일에 이어서 명신산업. 자, 뽀뽀뽀 한번 갑시다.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 엄마가 출근할 때도 뽀뽀뽀, 마스크 쓰고 있더라도 뽀뽀뽀. 자, 채팅창에 뽀뽀뽀 한번 쫙쫙 넣어주시고 다음 주에도 포인트 모바일처럼 지난주에 삼 일 상한가 간 종목, 또 이번 주에 명신산업, 그냥 월요일부터 계속 들여다봤잖아요. 지난주 말부터 들여다봤죠. 명신산업, 뽀뽀뽀 뽀뽀뽀, 명신산업, 그냥 이런 종목 다음 주 월요일부터 폭발적으로 좀 튀어나오게끔, 예? 여러분들이 능동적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뽀뽀뽀 뽀뽀뽀 이러한 종목군들 전부 여러분들 수익으로 잡아가시고요. 대형주에서 주춤거리고 있더라도 이것이 조정의 흐름에 연출되어 있는 건 아니죠. 눌림목입니다. 여기에서 비중 우리가 잘 갖춰나가고 대처한다면 조금 전에 보신 종목군들처럼 그런 종목에서 시가총액 일 위 종목에서 수익률, 또 시가총액 일조 미만에서의 수익률 다 잡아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오늘은요, 일주일 내내 다음 주에 한번 그렇게 기대를 해볼까요? 일주일 내내 오거래일 동안 상한가 나오는 종목 월요일부터 잡아낼 수 있도록 윤정두 숫자 오입니다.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찾아오시는 방법 화면을 통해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주식투시경 노란톡 참여 방법. 가장 첫 번째는 휴대폰 열고 채팅 어플 누르고 오른쪽 상단에 플러스 모양 새로운 채팅 아이콘 클릭. 하나, 둘, 세 번째에 말풍선 두 개가 겹쳐진 아이콘도 클릭.
상단에 위치한 돋보기 모양을 누르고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검색하고 입장하면 노란톡 준비 끝! 이제 자료 요청할 일만 남았죠? 실전 매매의 경지를 경험하라. 지금 바로 노란톡 검색창에 윤정두의 주식투시경을 검색하세요.
많은 분들이요 질문을 하십니다. 노란톡 국민톡에 찾아오면 뭐가 좋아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데, 첫 번째 어떤 거 드려요? 교육 자료들이죠. 어떤 거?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도서 자료를 통으로 뿌려드립니다. 예? 오늘 주말이잖아요. 연말 앞두고 있고 행복하시죠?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채팅방에 한번 쭉 가시죠. 귀찮더라도 능동적으로 윤정두의 주식투시경을 딱 넣으시는 분들 선착순 백오십 명까지 딱 선정해서 지금 여덟 개 방 있죠. 각 방에 백오십 명씩 선정할 겁니다. 그래서 윤정두 주식투시경 딱 쓰시고 도서 주세요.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도서 주세요. 그러면은 선착순 백오십 명. 그러면 어떻게 돼? 여덟 개 방이니까 아홉 개 방 할까? 아홉 개 방? 아홉 개 방 하면 천 명이 넘게 되죠? 그 방에 신청하신 분들 그냥 쫙 다 올려드릴 거예요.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도서 드려. 또 오늘은 풍문으로 들었어도 윤정두가 교육을 맡고 교육을 해드린단 말이에요. 그 교육 자료까지 또 추가적으로 드려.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떻게 드립니까? 선물을 드려야죠. 어떤 선물을 드려요? 교육 자료 받고 교육 받고 다 좋아. 일요일 날도 야간에 어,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씩 교육 받았더니 그 다음 날부터 막 상한가 랠리가 나와요. 다 좋아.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저 주린이에요. 이제 주식 처음 했어요. 혹은 저 나이가 너무 많아요. 어, 윤정 동생 나 나이 많아서 잘 모르겠어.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또 드리죠. 어떻게? 교육해드리고 교육을 통해서 나온 종목군들을 여러분들께 잡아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포인트 모바일 뽀뽀뽀뽀뽀뽀 어? 뽀뽀뽀뽀뽀뽀 이런 종목군들의 지난주 삼 거래일 상한가, 이번 주에는요 명신산업의 삼 거래일 장중상한가까지, 그리고 이틀 동안 상한가 안착, 지난주에도 상한가 안착. 결론은 어떻게 돼 있어요? 어제 야간에, 어제 야간 교육, 오늘도 야간 교육이 있죠? 오늘 우리 아들 온단 말이야. 만두 만두. 지금 오늘도 만도가, 어제는 만도가 좀 이쁜 짓 하고 싹 올라왔는데 오늘은 만도가 그냥 또 콱 밀렸어요. 지난주에 이 주 전에 우리 아들 초등학교 오 학년 아들 와서 만두 이틀 먹였더니 그 다음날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만도가 강세를 띄워줬단 말이야. 자동차 업종 눌림목이 쫙 있었죠. 현대차가 그냥 요렇게 도지 양상으로 꽉 눌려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흘려서 넘길 게 아니고 에너지가 응축돼 있다. 튀어 움직일 수 있다. 우리 만도 교육받고 삼만 원대에서부터 얼마 찍어요? 육만 원 꽝 찍었잖아요. 그 흐름 살짝 눌려있는 지금의 흐름에서 만도 만도 만두 만두 한번 가시죠. 만도 만도 만두 만두. 다음 주에는 와 윤정두 초등학교 아들이 온대. 만두 그냥 이틀 연속 먹이면 어, 만두가 한 번씩 움직여준다는데 다음 주에는 자동차 업종 한번 신나게 한번 움직여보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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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어? 그렇게 해서 이런 부분들을 전략을 잡아드리는 그러한 흐름이 선물이 되겠죠. 어제 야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야간에 교육을 다 잡아드렸어요. 어제 야간에 명신산업 땅 하고 교육을 잡아드렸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어제 야간에 늦었지만 한국전력 땅 하고 잡아드렸잖아요. 한국전력에 대해서 제가 적극성을 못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명신산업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세요? 오늘도 상한가인데 누적으로 십이월 구일 이후에 백삼십일 퍼센트란 말이에요. 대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오늘 이십사 퍼센트의 탕 하는 그 흐름, 탄력적인 흐름, 대웅제약이 강세를 띠다 보니까 따라 움직였죠, 오늘. 그렇게 되면서 백이십오 퍼센트. 근데 그 부분을 어제 야간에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도 어제 야간에도 아, 한국전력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잡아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 갭상승 오 퍼센트 이후에 어떻게 해요? 십오 퍼센트 이상 팡 치고 가요. 시가총액 그냥 십육 조, 십칠 조 막 치고 올라가요. 그죠? 그리고 명신산업 여기 있네. 명신산업. 어, 기준거래량이 없어요. 기준거래량 교육을 진행을 하다가 멈췄잖아요. 결론적으로 오늘 아침에 싹 바꿔버립니다. 똑같은 네 종목인데 한국전력 어 그대로 있네. 어 명신산업 자리에 대웅제약이 들어가 버렸네요. 왜 그럴까요? 명신산업이 안타깝게도 지난주부터 신규 상장할 때부터 명신산업 쭉 봐왔는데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오늘 투자주의 시장 조치가 들어갔잖아. 그럼 우리는 뭐예요? 윤정두는. 자, 여러분. 윤정두가 그래도 명색이 이십이 년 동안 멘토 역할을 여러분들께 해드렸는데 삼십삼 년 주식했던 윤정두가 금융당국에서 어, 단기 변동성이 좀 과했어? 그렇게 해서 투자 주의야? 이렇게 투자 주의를 내놓은 종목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막 말씀드리면 안 되죠. 지금 윤정두는 지금 프로필하면 나오잖아요. 이런 사람이 삼십삼 년 주식하면서 이십이 년 동안 공중파 케이블 경제티비 다 섭렵하고 시청률 일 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책 열두 권 쓰고 수익률 대회 여덟 차례 우승하면서 검증 다 받고 그 책을 교재로 해서 증권사 임직원분들 또 대학 가서 강의 또 이천오 년도에는 한국거래 초청 강의 그런 사람이 투자주의, 투자 경고, 단기과열 지정 예고 이런 종목에 대해서 또 단일가 매매, 또 우선주, 또 혹은 관리 종목 그 종목군들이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 환급성의 제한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또 많은 분들 지금 노란톡 국민톡에만 만 천 명 이상 들어와 있잖아요. 그분들이 들어가셨을 때 환급성에 문제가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어제 명신산업은 교육만 해드리고 살짝 빼는 거죠. 개별 매매만 할 수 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릴 겁니다. 그 대신에 어떻게 됐어요? 오, 아침에 봤더니 대웅제약이 풀려있네? 우와, 대웅제약 오백만 주 기준거래량. 어제 야간 교육 해드렸잖아요. 그리고 방송에서도 해드리고 한국전력 마찬가지 천오백만 주. 근데 오늘 뭐 한국전력 그 이상 빵빵 터졌죠. 결론적으로 저러한 부분이 뭐다? 선물이다.
다시 보여드려요. 노란톡 국민톡의 개장 전에 오늘은 좀 늦었어요. 여덟 시 오십사 분. 왜 종목을 심사숙고해서 정해드려야 되니까. 아무 종목이나 막 드리나 이천삼백오십 개 종목에서 딸랑 네 종목 드리는데 이 네 종목의 기준거래량 잡아드리고 이렇게 거래량 다 잡아드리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국전력 천오백만 주를 잡아드렸어요. 그러면 아홉 시 십 분까지 얼마? 십 퍼센트. 백오십만 주만 터지면 돼. 그리고 양봉이면 돼. 어떻게 했어요? 양봉이고 백오십만 주였죠. 노란톡 국민톡에 들어와 계신 분들, 와 대표님 갭상승에 거래량 터지고 올라가는데 이러면은 매직 계산기 통해서 꼬리 달릴 때 차익 실현하면 되죠. 우와 고맙습니다. 다들 이러시는데 와 대표님 대웅제약 초대박이에요. 보합에서부터 순식간에 상한가예요. 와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자, 고점 대비해서 최소 일 점 오에서 삼 퍼센트 변동성이 너무 커져 있으니까 그렇다면은 이 점 오에서 오 퍼센트 그렇게 해서 이십일만 원 이탈되면 차익 실현하십시오. 이 이십일만 원 이탈돼서 차익 실현했는데 종가는 다시 돌려 올려놨어요. 그러면 월요일날 또 한번 들여다볼 수 있죠. 시장 조치만 들어가지 않는다면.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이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도서 받고 교육받고 또 추가적으로 실전교재 받고 그리고 교육받고 그게 졸리신데 눈 비비고 일어나고 딱 봤더니 교육 끝나서 와 이런 종목 이렇게 대처하십시오 라고 노란톡 국민톡에 올려드리는 게 이게 선물이지. 그죠? 이게 선물이란 말이야. 크리스마스 선물. 이렇게 해서 그냥 막 상한가 가고 그러면은 어제 그냥 배 터지는 줄 알았어. 우리 동 선생님께서 과메기를 보내주셔갖고 그냥 맛있게도 얌얌 짭짭짭 어? 그랬더니 와 과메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다른 분께서 어 나는 다른 거 보내줄 수 있는데 어허허 윤정두 돼지 되면 어떡해. 윤정두 돼지 되기보다는 곰돌이 대웅제약 곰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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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 여러분들 수익 잡아드리는 게 낫죠. 결론적으로 이러한 기준입니다. 그럼 지금 채팅방 들어올 수 있는 인원이 벌써 대부분 인원이 다 찼어요. 열네 명 남았대요. 열네 명 남았으니까 어떻게 돼? 방 하나 또 오픈해드려야 되죠. 방 하나 오픈해 드릴 테니까 빨리 미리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 바로 우리 명신산업부터 교육 들어갈 겁니다. 소름 돋는 교육. 어제도 방송 갖고 나와서 명신산업의 오늘 거래량이 요만큼 터지면 그리고 양봉이면 따라붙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해놨는데 그게 어떻게 결과가 나왔는지 그 교육 화면을 다시 보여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노란톡 국민톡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찾아오시는 방법 화면을 통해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